안녕하세요. 다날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지금 다날의 주가가 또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한 게 아니라 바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때문입니다. 총장 한마디, 정책의 방향에 작은 변화가 시장 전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단순히 눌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세력이 이런 타이밍을 기다렸다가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총재 발언 하나에 세력의 시나리오가 바뀌고 그게 바로 주가 변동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주님들, 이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또다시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창용 총재가 뭐라 그랬는지, 앞으로 세력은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날의 주가 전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주주님들 바로 한은 총재가 뭐라 그랬는지 확인하면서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이창용 한은 총재죠. 금리로 집값 못 잡는다 재차 강조라는 내용으로 스테이블 코인 지투는 공포 마케팅이다. 딱 이 내용만 보아도 스테이블 코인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구나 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자세하게 보시면 원화 스테이블 도입에 대해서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침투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우리가 먼저 발행하면 스테이블 코인 지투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은 공포 마케팅이라고 지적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을 주주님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이창용 총재의 말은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일단 달러와 뭐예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의 대결 구도가 이뤄지는 게 말이 안 되고, 우리가 먼저 발행하면 스테이블 코인 지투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은 공포 마케팅이다. 이 말로 보았을 때 뭐예요? 아직 조급해할 이유가 없다. 너네 괜히 공포를 조장하지 마라. 재촉하지 마라. 이 말이잖아요. 이 말을 뭐 했다? 그냥 오피셜 서울대 강연에서 때렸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다날의 주가가 오를 수 있냐고. 없잖아요. 한은 총재의 말 한마디면 주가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게 바로 이 다날인데, 지금 사 일 연속 지속적인 하락이 나타나고 있다. 그쵸, 주주님들? 근데 이거 세력이 지금 주주님들 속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한은 총재가 이렇게 얘기한 상황에 대해서 세력은 이 포인트를 절대 놓치지 않는다. 한은 총재의 한마디로 인해서 세력이 장난질을 제대로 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연일 이렇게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거 개인이 무조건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세력은 절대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세력이 이탈하면 주주님들 파란색의 매도 거래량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다고 지금 공매도가 맞냐? 그것도 아닙니다. 공매도 진짜 거의 없어요. 공매도 비중이 어때요? 영 점 이구 퍼센트, 영 점 이일 퍼센트, 영 점 영삼 퍼센트 없단 말이야. 진짜 없어요. 공매도가 다날은 주주님들. 그래서 지금의 하락이 나타나는 이유는 바로 한은 총재의 스테이블 코인 관련 내용 해가지고 아직 부정적이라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 세력이 이 타이밍에 맞춰서 주가를 흔들고 있다. 근데 세력은 절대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이번 주 연일 계속 하락이 나와서 많이 불안하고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단기적으로 육십 분봉으로 보았을 때에도 급등을 계속 만들어내고 주가를 장난질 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매물대를 보시면, 그쵸, 많이들 물려 있단 말이에요. 고점에. 우리가 고점 매수하고 결국 저점 매도하는 이 악순환을 끊어내야 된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세력의 흐름을 알아야 뭐 할 수 있다? 수익을 벌어갈 수 있다. 주주님들, 차트만 보고 뉴스만 보고 대응하시면, 주식하시면 무조건적으로 손해를 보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제가 정리한 세력의 시나리오를 꼭 받아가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세력의 단기적인 시나리오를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영상에서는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필요하신 분들은 문, 상단의 번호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다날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세력의 시나리오 그리고 한은 총재의 움직임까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주주님들, 제가 왜 이렇게 주주님들에게 문자를 보내달라고 이 주가 전망 영상을 찍으면서 말-, 제 번호까지 공개하면서 하는 이유는 저도 과거에 세력한테 크게 당해서 계좌를 잃고 손해를 보고 그런 적 많았습니다. 저라고 처음부터 주식을 잘했던 게 아닙니다. 고점에 매수하고 저도 저점에 매도하는 이 악순환을 연속적으로 이어갔던 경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얼마나 힘들지 알아요. 얼마나. 주식시장에서 안정적으로 남들 삼 퍼센트 벌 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벌 수 있는 수익을 찾은 방법은 세력의 흐름에 따라가야 되겠구나.
이게 제가 찾은 방법입니다. 저는 단순 주가 전망 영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주님들이 큰 수익을 꼭 벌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왜요? 저처럼 당하지 말라고. 과거에 저처럼 당하지 말라고. 주주님들 세력에게 당해서 이 하락의 차트 속에서 계좌 잃지 말라고. 그래서 제가 준비한 세력의 시나리오 꼭 챙기셔서 큰 수익 내시라고 이렇게 주가 전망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 우리가 떡값이라도 더 벌어야 되고, 그래야 조카, 사위, 뭐 부모님 용돈이라도 더 드릴 거 아니에요. 돼지고기 살 거 소고기 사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연, 연일 계속 하락이 나타나고 있을 때는 주주님들이 대응을 무조건적으로 하셔야 된다. 이 대응, 그냥 차트 보고 뉴스 보고 아 공구리 얼마 쌓였구나 이거 따지는 게 아니라, 다른 주가 전망 영상 보면 아 이 가격대까지 올 거예요, 뭐 어디까지 올라갈 거예요, 이런 거 말고 주주님들이 실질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주남이의 세력 시나리오 꼭 받아 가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이미 세력은 다 계획을 해놨습니다. 언제 올리고 언제 털어낼지 모두 다 짠 상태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개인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한 세력의 단기 시나리오 그리고 다날의 대응 전략표까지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영상 상단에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종목명 다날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걸 놓치시면 주주님들은 이 하락의 차트 속에서 또 손해를 보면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도 세력의 먹잇감이 될 건지 아니면 판을 먼저 잃고 움직일 건지 주주님들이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주주님들 다날 종목 말고도 다른 보유 종목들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보유 종목들 제가 무료로 진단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보유 종목 진단 서비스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다날의 주가 전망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유 종목 진단 서비스를 신청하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링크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나오시게 될 겁니다. 여기서 일 번 항목을 보시면 보유 종목 진단이라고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을 선택해 주시고 추가로 주주님들이 받고 싶은 서비스를 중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항목 이 번, 삼 번, 사 번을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습니다.
주주님들이 선택하신 서비스를 제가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제가 주주님들께 전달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과거에 주식시장에서 크게 잃고 계좌 앞에서 울어본 적이 있습니다. 뉴스 보고 따라 들어, 뉴스 보고 따라 들어갔다가 차트만 믿고 들어갔다가 몇 달 동안 쌓아 올린 수익이 하루 만에 무너진 적도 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서 맴돌던 생각은 단 하나였습니다. 왜 나는 늘 세력한테 당하는 걸까? 왜 나는 항상 늦을까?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주주님들도 같은 마음이실 겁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개인은 절대 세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끌어올리고 언제 털어낼지 시나리오가 이미 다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이 사실을 인정하지 못할 때는 계좌가 계속 무너졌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세력은 집단으로 움직이니까 우리도 집단으로 대응해야 된다. 이것이 제가 찾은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혼자 대응하다가 번번이 세력에게 당하는 개인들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서 직접 연결 통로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고정 댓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 두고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혹시 보이스피싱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 이름 걸고 제 채널 걸고 하나가 될 수 있는 연결고리를 제가 직접 만들어 둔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님들이 이 상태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 아니면 보이시는 화면처럼 일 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주남이의 종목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히든주 두 가지를 모두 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거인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일곱 가지 장기적인 소형주를 보내드릴 겁니다. 실적, 산업, 수급까지 모두 다 확인한 종목들이라 장기적으로 계좌를 두껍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으셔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내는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주식시장에서 단타는 단타대로 중요하지만 결국 계좌를 두껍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건 이런 장기 종목들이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장기 종목만 들고 있으면 단기적으로 현금 흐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히든주 이차전지 관련 주까지 드릴 겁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보이시는 화면처럼 하락의 차트 속에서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골드크로스를 만들려는 이 자리가 세력이 시동을 걸기 직전인 자리이기 때문에 이 포인트가 단기적으로 주주님들에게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자리를 원하시면 빨리 문자를 보내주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고정 댓글 누르셔서 주남이의 종목이나 상단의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늦게 보내시면 이미 다 놓치게 된다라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사실 십 퍼센트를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과적으로 십 퍼센트를 잃지 않는 거, 이게 더 중요하잖아요. 망설임의 삼 초는 계좌를 무너뜨리지만 행동의 삼 초는 계좌를 살릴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저에게 바로 문자 주셔야 됩니다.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 일 번이나 고정 댓글 누르셔서 저에게 문자 보내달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거듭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 혼자 가려는 게 아닙니다. 주주님들과 같은 편으로 움직이기 위함입니다. 저는 주주님들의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세력은 집단으로 움직입니다. 개인은 절대 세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이번만큼은 세력의 시나리오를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나이키의 모토가 왜 괜히 Just do it이겠습니까? 행동하는 순간 계좌, 미래가 달라질 겁니다. 저는 주주님들의 행동을 기다리겠습니다. 이번만큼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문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